책에 보면 엇걸이 가지고 여러 가지 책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런 건 뭐 제가 설명 안, 안, 안 할 겁니다. 보통 여기에 나무를, 이 가지를 밑으로 내리고 싶으면 여, 밑에서 치고 올라와서 이렇게 걸어 들어가는 게 좋아요. 내릴 때는 음, 올려야겠단 말이에요.
밑에 내릴 때요.
반대로. 왜 그러냐면 그래야 이게 이렇게 걸려야 여기가 들릴 때 철사가 밑에 걸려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철사가 걸려야 돼요. 여기에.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막 걸어. 그건 잘못된 거야. 또 항상 철사는 내가 봤을 때 사십오, 이게 나와 사십오 도 각도의 가지가 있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돌림판이 필요해요. 만약에 내가 이걸, 이걸 걸고 싶단 말이야. 그러면 돌림판을 돌려서 야하고 나하고 사십오 도 각도가 되게 거는 거야. 이렇게. 항상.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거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아주 잘못된 버릇이에요. 이게 왜냐면 철사를 걸 때는 기본 자세가 잘 돼야 돼. 기본 자세가 잘 돼야 좋은 철사걸이가 돼요. 그리고 좋은 철사걸이가 돼야만이 좋은 나무가 만들어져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어, 그것 때문에 다툰 분들이 많은데, 철사걸이 적당히 내 맘대로 하고, 아, 몇 년 지나면 그렇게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당신이 한 거나 내가 한 거나 똑같을 거 아니냐 이러더라고. 절대로 그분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철사걸이가 잘못되면 곡을 넣을 수가 없어.
김영종님. 네, 여기 붙으세요.
철사가, 철사걸이를 할 때 철사가 닿는 자리가 항상 굽히는 반대쪽에 걸려 있어야 돼요. 철사가 여기에 걸린다든가 여기에 걸린다든가 하면 안 돼. 그러면 여기에 딱 굽혔을 때 얘가 부러져 버려. 이 철사걸이는 이 부러지지 않게끔 이걸 잡아주는 역할이거든요. 곡을 넣을 때. 그래서 항상 여기에 닿게끔, 그러니까 철사를 걸 때 생각을 하면서 걸어야 돼. 철사를 빨리 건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천천히, 취미인들은 천천히 하는 거야. 자, 그리고 항상 이 반대쪽은 어, 어, 어떤 식으로 됐든 꽉 고정이 돼야 돼. 이게 이게 고정이. 그래서 이걸 움직일 때 이 철사가 안 움직여야 돼. 이 철사가. 그리고 철사를 걸을 때 오른손, 아니 왼손과 오른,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좀 틀려요. 이제 잡는 방법이. 오른손잡이는 왼손이 항상 밑에를 이렇게 잡아야 돼. 이건 잊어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잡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안, 왜 안 되냐? 이렇게 잡으면 이 철사가 보이들 않아. 어느 쪽으로 방향도 모르고 어느 쪽으로 가는지도 몰라. 항상 철사를 걸 때는 왼손은 바닥 밑에. 뭔 얘기인지 알죠? 그리고 오른손, 오른손은 철사를 걸어가는데 어떤 거리든 관계없이 항상 이, 이 철사가 이, 이 끝지점에 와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철사를 걸을 때, 그래서 철사를 어, 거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 아니 막, 아, 그 굉장히 저 나무가 무리하겠다 해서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것은 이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왜냐면, 자, 철사를 걸을 때 이 철사가 여기서 가서 이 뒤에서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 이, 이, 이거 야가 이 걸을 때 돌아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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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돌아가죠? 이게 돌아야 돼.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안 돌아가. 이게. 그러면 눌린다는 얘기야. 이게 잡, 이게 잡아 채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또 그냥, 그냥 당겨버려. 이렇게. 이렇게. 또 그냥 당겨버리고 이렇게. 이러면 안 돼. 항상 이 철사가 회전을, 이, 이 철사 자체가 회전을 해야 한다니까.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자, 이렇게 회전하면 또 한 번 철사 쓴 거는 절대 쓰면 안 돼. 식물한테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줘요. 한 번 철사 건 거는 그냥 소모품이에요. 나무가 우선이야지. 철사 아끼는 거는 그, 그 철사 아끼는 건 바, 어떻게 보면 바보예요. 철사 아낀다고 다시 걸면 그 철사는 버리고, 왜 철사값 얼마 안 들거든요. 철사는 버리고 항상 새 걸 쓰세요. 좋은 걸로. 왜냐면 그래야 안 먹어. 얼마나 어, 철사, 어, 철사가 철사걸이를 이제 제가 철사걸이를 어, 시범 보여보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까지 하기는 어렵지만 보통 철사걸이를 할 때 굵은 것을 갖다가 가는 걸 걸잖아요. 그러죠? 아, 아니 굵은 가지를 갖다가 가는 것 같고. 근데 어떤 때는 어쩔 수 없이 굵은 걸 가는 걸 걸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나무가 철사를 걸게 돼 있어요. 그렇죠? 나무가. 왜냐면 굵은 하는 거. 근데 제가 하는 거 보, 보, 보세요. 자, 자, 이 철사하고 이 철사하고 이렇게 있어. 근데 이게 요령인데 아까 했지만 이, 이 힘 조, 이 힘 조절만 잘 되면 이 철사는요 전혀 움직이질 않아.
조절.
이렇게 걸면. 그죠? 그러면 이 나무가 전혀 무리를 안 받습니다. 이 보기는 좀 쉬워도, 아니, 보, 보는 거, 보면서 실제 하려면 좀 어려워요. 자, 그러면, 근데 저희들은 이제 프로는 어느 정도냐면,
이게 경매장에 가면은 철사가 싸기라고. 싸기가 똑같은 철사가 보면 조금 들어오잖아.
자, 여, 여기 보면, 여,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도 원래는 걸게 돼 있어요. 이렇게 걸, 걸면.
철사가 어떻게 보면 민속이고
이렇게 걸면,
그것도 가지고.
보면 가운데가 구멍이 딱 나 있습니다. 보시면, 보시면 가운데 구멍 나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어도 걸어봅니다. 허공에다가. 왜? 전혀 의미가 없거든요, 이건. 그래서 철사걸이가 숙달이 잘 돼야 돼. 그래서 숙달이 잘 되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기본. 네, 충실해야 돼. 철사를 가지고 내가 유도를 할 때는 마음가짐을 항상, 어, 단정, 이게 뭐냐면 이게, 어, 기본인데, 재미로 하는 거는 안 돼. 분재는 재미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살아있는 걸 다루는 사람이 재미로 한다. 그건 나를 즐겁게 하기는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식물한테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줘요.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 와서 보시면 알지만, 저희 집에 오면 나무들이, 아니 왜 이렇게 이 집은 나무들이 싱싱하냐고 그래요. 그건 뭐냐면 하는 거 아니에요. 분재는 첫 번째 관심, 두 번째, 사랑. 세 번째가 배려. 이 세 가지만 갖추면 분재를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오늘 이렇게 제가 철사 거리하는 거 보셨죠? 철사는 항상 오른손잡이가 됐든 왼손잡이가 됐든 관계없이 이거를 자주 이렇게 해보세요. 보면 이게 하다 보면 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마 센치로 재보면 이 간격도 거의 맞을 겁니다. 보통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간격으로 걸고. 자, 그리고 자, 이게 이제 철사걸이를 기본이고, 자, 보통 분재는 노거수를 표현하는 거예요. 노거수. 아주 노목다운 나무를 재현하는 것이 분재예요. 자, 노목다운 재, 노목다움을 재현하는데 곡이 필요하잖아. 곡이. 이제 직간체는, 직선, 뭐, 직간은 관계. 곡간을 만들 때 요령이 있어요. 요령. 보통 이렇게 곡간을 좌우로 이렇게 하면 이건 변화가 없어. 그렇죠? 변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변화를 주려면 입체곡을 넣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입체곡. 자, 입체곡을 넣죠. 입체곡을 넣으면 스프링이 돼요. 왜? 좌우로 만드니까, 앞뒤로 하니까 이게 이렇게 스프링이 돼버려요. 이 스프링을, 스프링 되는 것을 변화를 어떻게 해주냐? 중간에 역곡이라 해갖고 반대로, 이게 원래 이렇게 가, 지금, 자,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이것을 반대로 틀어서 이렇게 제, 제낀다고. 소재 만들 때. 이렇게 제끼면 역곡이에요. 이게 역곡. 자, 또 두 번째가 뭐냐면, 자, 똑같이 가다가 한번 잡아, 여기서 한번 팍 더 채버려. 이렇게. 같은 곡인데 여기보다 여기 확 한번 더 채요. 이게 이제 소재 생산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가르친 방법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그 소재 가지고 어, 철사 걸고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이걸 어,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게 변화의 곡이에요. 자연의 노거수, 오래 묵은 곡간이 되려면 전부 다 이 곡을 갖고 있어요. 거의 다. 그래야 노목, 이게 어, 고태미가 잘 나. 노목다운의 형태를 재현하는데, 만약에 곡이 단순하게 직선적으로만 간다면, 아니면 아니야 지금 같은 곡만 계속 먹는다면 그 변화가 없으니까 그닥 그렇게 좋은 곡이라고 볼 수 없거든요. 곡은 변화가 많아야 돼. 큰 곡에 단곡, 큰 곡에 단곡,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밑, 밑에서 이 밑둥 있잖아요. 보통 이제 밑둥 싸우는데 근경, 근경은 굵잖아. 가면서 아까 이런 식으로 빠름이 생기잖아요. 미술에서 쓰는 방법은 거의 비슷한데, 처음에 이, 이 구, 여기 주간 있죠. 주간. 여기 밑둥치, 이게 치솟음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일본말로 뭐 다짜가리 그런데, 이 치솟음이 이 수고를 결정하는 겁니다. 내가 수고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 주간에 이 밑둥치가 수고를 결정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빠른 현상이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이 끝이 이것을 깔때기처럼 쭉 뽑아보면 삼각형이 돼야 돼, 이렇게. 그러면 돼요. 꼭지점을 딱 설정을 했어. 그놈을 밑둥치하고 꼭지점하고 딱 삼각형을 그리면 이게 탁 나와요. 근데 이 나무는 그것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거는 잘 돼 있죠. 근데 뭐냐, 이 굴곡에 비해서 여기가 너무 일직선이야. 그렇지. 포인트, 이게 분재에서 어, 보통 이제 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한 가지. 뭐냐, 한 나무에 직과 곡이 같이 있으면 안 돼요. 왜냐, 직은 환경이 좋은 비옥한 토양에서 자라는 나무고, 곡은 척박한 토양에서 자라는 나무. 근데 그 두 가지가 한 나무에 돼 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직이 걸리면 끝까지 직이어야 돼. 자, 가지가, 자, 곧은 줄기요. 곧은 줄기. 가지는 곧아야 돼. 그게 분재예요. 자, 고기 많이 먹었어. 막 굉장한 악조건에 자랐어, 나무가. 그러니까 막 주간이 막 울퉁불퉁했어. 자, 이렇게 울퉁불퉁했어. 가지가 어떻게 생겼냐? 가지도 울퉁불퉁해요. 그리고 주간이 곡이 유연해. 보통 이제 유연하다고 하면 유연한 곡을 가졌어요. 그러면 가지도 유연해야 돼. 그래서 항상 주간과 가지는 한 나무여야 돼. 한 나무. 근데 우리 분재는 지금 현재 우리 분재는 어떠냐? 주간 따로, 가지 따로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분재를 할 때 부등면 삼각형을 정하잖아요. 부등면 삼각형을 하는 것은 부등면 삼각형이 가장 그 안정감을 갖는데 이상적이야. 그리고 자연의 노거수를 가서 보면 그게 거의 다 갖춰져 있어요.
아니야.
그래서 어 오늘 어 이 정도면 아마 제가 왔다간 좀 뭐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많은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인터넷은 열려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저한테 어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것은 전부 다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사리처리 하는 것도 있는데, 사리라 해서 아무렇게, 지금 여기도 사리처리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신데 사리처리 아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 사리를 손을, 손을 댈 정도 되면 상당히 고수반열에 들여야 돼요. 왜냐면 눈을 가져야 돼요. 왜냐면 이게 매화사리하고 그 다음에 뭐, 저, 뭐, 어, 사리 처리하는 뭐 석류사리, 아니면 뭐 백일홍, 아니면 뭐 노간주, 주목, 이게 보통 이제 사리 처리하는 나무들 있잖아요. 같은 송백, 같은 송백, 주목과 진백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막 진백이 뭔지 주목이 뭔지도 모르는 분도 있고, 진백이 뭔지도 주목이 뭔지 아는 분도 계세요. 자, 그러면 주목과 진백의 차이점이 뭐냐면, 엽이 있잖아요, 엽. 이 엽이 향나무는 가늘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리철도 가늘게 쳐. 주목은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주목은 입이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리도 두껍게 쳐. 크고 넓게. 노간주하고 노간주는 진 향나무하고 주목 사이로 쳐. 손질도 마찬가지. 손질도 향나무하고 주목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에 있어요. 각 적송과 해송의 차이, 적송과 해송을 똑같이 철사 걸잖아요. 전혀 다릅니다. 왜냐하면 적송은 적송답게, 해송은 해송답게 만들거든요. 해송은 자생지에서 자라는 거 보면 단이 엄청나게 넓게 커져요. 큰 단으로 이루어졌어. 육송 산에 가서 사진 찍어보세요. 육송 거목들 보면요, 잔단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이 잔단이 이루어진 장, 보통 적송이라고 하잖아. 우리 소나무라고 하잖아. 소나무는 단이 엄청나게 많아요. 오래 되면 될수록. 해송은 그냥 곰솔이라고 해요. 곰솔은 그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거목을 가서 보면 큰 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곰솔은 무겁고 힘을, 힘에 의해서 힘을 강조해요. 곰솔은. 근데 육송은 여성적이고 부드럽고 가볍고 터치를 많이 해줘. 자, 진백하고 주목은, 진백은 뭉게구름처럼 적송하고 똑같아. 터치를 많이 해. 그래서 잔단을 많이 줘요. 주목은 잔단을 안 줘. 크게 큼직큼직하게 때려. 그게 고유성의 특징이에요. 아까 제가 했죠. 고유성이라는 게 있잖아. 그리고 앞으로 분재를 하실 때 은행나무를 절대 곡을 넣으면 안 됩니다. 어. 삼나무도 곡을 넣으면 안 돼. 그리고 향나무는 직관을 하면 안 돼. 그게 분재의 기본이야. 어떤 분들은 직관체 만들어 놓고 좋다고 하는, 저는 자연을, 우리가 분재는 자연의 노거수라, 자연인을, 자연을 앞에 두고 한다니까? 자연의 노거수야. 그러면 자연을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항상 자연을 거스르지, 거스르지 않는 그런 분재, 그런 분재 생활. 그래서 나한테 뭔가 의미가 있는 분재 생활. 눈으로만 보고 즐기는 분재가 아니라 마음으로 와닿는 분재, 마음으로 할 수, 마음과 마음이 교감이, 마음이 통하는 분재, 그런 분재를 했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